여름철 캠핑, 음료가 금세 따뜻해지는 상황을 자주 겪으셨죠? 특히 더운 날씨에 아이스박스가 제 역할을 못하면 아쉬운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시원한 음료를 언제든지 마시고 싶지만 매번 누르는 압축팩을 꼼꼼히 준비하기도 힘들어요. 그럴 때마다 불편함이 쌓이며 캠핑이 즐겁지 않게 느껴지더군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이 MOBI GARDEN 캠핑 아이스박스입니다. 이 제품은 칠십이에서 팔십사 시간 동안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해주는데요. 내부가 넓어 다양한 음료를 담을 수 있어 캠핑에서의 사용이 편리합니다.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아이스박스에 얼음과 음료를 넣고 안전하게 밀봉하시면 됩니다. 또한 견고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는 음료 걱정 없이 편안한 캠핑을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실제 사용자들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많은 후기들이 쌓여있으며 특히 여름 캠핑 필수템이라는 평가가 많아요. 이 아이스박스를 사용한 후 캠핑에서의 불편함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의견이 많답니다. 더 이상 온도 걱정을 하지 않고 시원한 음료를 즐기고 싶다면 MOBI GARDEN 캠핑 아이스박스 선택해보세요. 여름철 최고의 캠핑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